안녕하세요 여러분, InsightPro TV 안인노 박사입니다. 혹시 태어날 때부터 이미 삶의 기회가 결정된 것처럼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우리 사회에서는 종종 출신 배경이 성공과 기회에 미치는 영향을 흑과 백의 대조라는 이미지로 표현하곤 합니다. 흔히 말하는 흑수저와 금수저 또한 같은 맥락이죠. 그런데 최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흑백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이 이러한 사회적 문제를 상징적으로 풀어내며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요리 대결이 아닙니다. 유명 셰프들로 구성된 백수저팀과 제한된 기회 속에서 실력을 쌓아온 흑수저팀이 대결을 펼치면서 단순한 요리 이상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이 대결을 통해 시청자들은 우리 사회의 불평등과 공정성 문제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은 이 프로그램이 던지는 사회적 메시지와 그 속에 담긴 깊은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프로그램의 개요와 다른 요리 프로그램과의 차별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방영 중인 흑백요리사는 기존 요리 프로그램과는 다릅니다. 여기서는 출신 배경에 따라 흑수저팀과 백수저팀으로 나뉘어 경쟁을 펼치는데요. 실력이 있는 무명 셰프들은 흑수저팀으로, 유명한 셰프들은 백수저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대결 구도는 단순히 요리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불평등한 사회 구조를 요리라는 무대에서 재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특별하죠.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두 팀이 동등한 조건에서 실력을 겨룬다는 점에서 시청자들은 우리 사회의 공정성 문제를 새롭게 바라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기존 요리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는 주인공의 성장 스토리에 초점을 맞추지만 흑백요리사는 개인의 성공보다도 사회적 불평등 속에서 공정한 경쟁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계층 간 갈등과 같은 민감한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고 있는 점이 큰 차별점이 됩니다. 그렇다면 사회심리학적 관점에서 이 프로그램을 분석해 볼까요? 사회심리학적 관점에서는 공정성, 비교심리, 상대적 박탈감 등의 개념으로 이 프로그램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페스팅거의 사회적 비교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을 주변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위치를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흑수저팀은 많은 시청자들이 자신과 동일시할 수 있는 부분이 많죠. 저들도 나처럼 어려운 여건에서 시작했는데 열심히 노력하며 성장하고 있구나 라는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흑수저팀의 성공을 응원하게 되는 거죠.
또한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개념도 여기에 적용될 수 있어요. 내가 받지 못한 기회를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느끼는 감정인데요. 흑수저팀이 백수저팀과 동등한 기회를 얻어 요리 대결을 펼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시청자들이 대리만족을 느끼기도 합니다. 흑백요리사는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사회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가고 있을까요? 많은 시청자들은 단순한 요리 대결 이상의 것을 이 프로그램에서 발견하고 있습니다. 흑수저와 백수저의 대결을 보며 계층 간의 갈등을 넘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공정한 기회가 필요하다는 바람을 품게 되는 거죠. 특히 흑수저 팀의 성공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한국 사회에서도 약자들이 기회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에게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성공하기 어려운 현실을 상기시키면서 어떻게 공정성을 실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흑수저 팀의 성공이 그저 한 팀의 승리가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더 큰 사회적 의미를 발견하게 하는 거죠. 정리해보면 흑백요리사가 보여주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공정성과 사회적 이동성, 그리고 연대와 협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것, 흑수저, 백수저라는 구분 없이 모두가 노력과 실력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사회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 프로그램은 개개인이 아닌 공동체의 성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회적 변화는 혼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협력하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깨닫게 합니다. 여러분, 흑백요리사는 단순한 요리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현재 한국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고민하게 되는데요. 공정한 사회를 위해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함께 고민해 보는 건 어떨까요? InsightPro TV와 함께 더 나은 사회를 향한 여정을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